그러면 그 카페를 차리고 나서 한 분 정도는 이게 좀 알게 됐나요?
네. 아, 없습니다.
<gasps>
정말?
네.
한 분도?
제가 그래서 전단지도 만들었어요.
어, 진짜요?
어,
전단지를 만들어서, 근데 이게 또 전단지를 어디 붙이기가 두렵더라고요.
응.
막상 이게 괜히 불법
아, 이게 불법일 수도 있으니까.
맞아. 그거 되게 용기가 필요해요.
광고처럼 보일까봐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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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전단지 붙이는 거.
나도 해봤어요.
그래서 인쇄를 한 100장을 했어요. 그래도
100장.
어,
포부 있게.
어, 100장 뽑으라고요?
근데 <laughs> 그 고려대 안에 들어가면 게시판이 있더라고요.
어, 그래서.
거기 하면 딱
어,
어, 어.
명확히 공략할 수 있잖아요. 딱 그 특정 계층을.
어, 그쵸?
그치, 그치.
하지만 그걸 못한 거야. 용기가 없어가지고. 그냥 거기 들어가는 것 자체가 좀 작아지더라고.
아, 그치.
어.
아무래도 <laughs> 위치가 좀
아, 그치, 그치.
아, 내가 아직 학생이 아니니까.
높낮이가 좀 보이더라고요.
막 고대
내가 꿈꾸는 곳이고.
아.
과장 입은 사람 막 지나다니고.
그러니까.
<laughs>
아, 내가 해도
아, 쉽지 않지.